여러분, 자족은 스스로 만족하는 것은 훈련입니다. 배웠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누구 안에서 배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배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배웠으니까 예수님도 자족하셨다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언제 자족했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하늘의 영광과 천사의 찬양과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를 버리시고 빈방과 말구유와 십자가에서 그분의 생애를 다 보내셨어요. 자족은 없는 것을 견뎌내는 힘이 아니라 잃어도 괜찮을 만큼 충분한 사랑을 가진 상태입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하나님 보내신 이 땅의 목적을, 그 뜻을 이루면서 자신의 양식을 삼았던 거예요. 아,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했구나. 삶의 이유로 삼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자족을 사도 바울이 그대로 받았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십시오. 나는 이미 충분하다. 나는 충분하다가 아니라 나는 이미 충분하다.